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고인돌입니다. 네, 오늘도 여전히 아침에 지금 산에 왔고요. 네, 네, 오늘 타는 산도 장흥 넘어가기 전에 있는 산이에요. 이제 여기가 초입이고요. 초입부터 난초들은 제법 많이 보이네요. 저희 예, 전남권에도 어, 동해를 입었나 봐요. 난잎들이 예, 많이 타가지고 있네요. 예, 초입에 난초들이 많이 발견해서 어, 좋은 기대감을 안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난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근데 이상하게 편백숲에 오면 난들이 예, 진녹을 띠고 있네요. 아, 산이 넓기도 하고 나는 별로 안 보이고, 그리고 그 어제 그제 금거북이 사장님께서 도라지를 주셔가지고 먹었는데 그게 쌉싸름하면서도 입안에서 향이 오래 남고 좋더라고요. 자꾸 뇌리에서 그 도라지 생각이 나가지고 난초는 안중에도 없고 저도 지금 도라지 잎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안 보이네요. 그 사장님 내분하고 다녔던 그 산지하고 이어지는 산이라 내심 기대를 하고 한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예. 두 가지를 다 집중해서 하려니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거전 정상까지 거의 다 올라왔어요. 네, 야, 높은 곳에 이렇게 예, 묘가 하나 있네요. 앞에 또 국화꽃 같아요. 마른 국화꽃이 놓여 있고, 저희 화순 읍내에는 철쭉이 다 졌는데, 아, 여기는 아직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어, 여기가 에, 누구의 묘인지는 모르지만 더불어 잠깐 좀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마저 위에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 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묘지에서 앉아 가지고 쉬고 있는데 물을 마시는 와중에 이 친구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어, 생강은 아니고 발부인데요. 그래도 예쁘네요. 근데 이쪽이 햇볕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어, 햇볕을 받아 가지고 이렇게 자라지도 못하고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보기에는 참 예쁘네요. 네, 이 친구가 생강이고 조금 잎이 둥글면 가져가 볼 법도 한데, 예. 묘지에서는 가끔씩 이런 개체들이 보이더라고요. 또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유해 보려고 어, 영상을 찍어 봅니다. 잠시 감상하다가 가시게요. 예쁘잖아요.
근데 이런 친구를 또 난실로 가져가면 음, 많이 좀 웃자란다고 하더라고요. 네. 먼저 경험하신 선배님 말을 들어야겠죠. 예, 감상만 하다가 마저 정상 쪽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멧돼지 그 주둥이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꽃갱이로 파내듯이 이렇게 <laughs> 내가 뭐 먹을 게 있었나 봐요. 땅강아지나 지렁이나 그런 게 많았겠죠. 야, 흙이 마른 상태로 봐서는 다녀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힘이면 숫돼지 될까요? 와, 만나면 무조건 도망가야겠습니다. 받는 힘이 일 톤 이상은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거의 정상부에 와 가고요. 마지막 정상이라 엄청 가파라요. 근데 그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침에 오면 느낄 수 있는 그런 혜택 같아요. 자연이 주는 혜택, 선물. 새소리와 함께 햇살을 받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마저 올라갔다가 어, 오늘 고흥을 좀 가야 돼요. 물도 좀 줘야 하고 해서, 예, 마저 정상까지 갔다가 하산하면서 난초를 보고 없으면 바로 고흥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예, 가다가 좋은 개체를 만나면 예, 제가 영상을 또 올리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